소매는 오버록으로 하십시오. 여기 뒤에 연결되어 있는 선이 작은 소매와 큰 소매 연결한 이 선이 뒤쪽으로 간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뒷판 쪽, 여기는 앞판 쪽. 자, 저는 여러분한테 그냥 보여드리기 위해서 본봉을 하는데 오버록으로 하시면 됩니다. 물론 본봉을 하고 오버록을 하시면 더 튼튼하고 좋겠죠. 근데 이 옷은 운동복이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그냥 오버록만으로도 가능하십니다. 소매는 특별하게 이세 불량이 없습니다. 위치만 당겨 주셔서 노치를 맞춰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시접은 여기에 드롭이 되어 있으니까 몸판 쪽으로 보내주십니다. 몸판 쪽으로. 근데 자기가 뽕송하게 입고 싶으면 이렇게 보내주셔도, 소매 쪽으로 보내주셔도 문제는 없습니다. 뭐든지 이제 얘가 좁은 소매가 아니기 때문에 큰 상관은 없는데, 얘는 맨투맨 형식이니까 여기 요 부분은 맨투맨 형식이니까 몸판 쪽으로 보내준다. 그러면 오버록은 소매 쪽에서 오버록을 잡으셔야죠. 그 다음 한 다음에 상침을 놓아주십니다. 어깨선도. 자, 소매 상침까지 끝났습니다. 이제 옆선을 할 건데, 옆선도 오버록으로 처리해 주시면 되는데, 여기 주머니가 달려 있죠. 주머니 부분은 오버록으로 바로 하면 문제가 생길 수 있겠죠. 그래서 포인트 부분 겨드랑이 겨드랑이 포인트를 잡아서 시침해 주십니다. 요때는 본봉으로 해주시면 되죠. 그 다음 몸판에서 너치 부분이 있었습니다. 너치 부분 딱 체크하셔서 재봉해 주시고, 그 다음 여기 머메이드 부분, 여기는 해줄 필요 없죠. 오버록 바로 하면 되고, 딱 뒤집어서 머메이드의 요선, 머메이드 선 여기도 시침을 해주십니다. 그러고 나면 주머니 위치가 요 사이에 있는 공간이 딱 정확하게 만들어지겠죠. 너치가 있으면 너치도 맞출 수 있고, 요 부분은 재봉을 해주십니다. 사용 빈도가 많기 때문에 되돌아받기도 해주시고, 잡으셔서 되돌아받기 해주시고, 그러면 소매까지 다 채워서 하실 수 있죠. 자, 요 부분은 요 머메이드에서부터 겨드랑이 좀 위에까지는 본봉으로 해서 주머니까지 딱 연결을 해주시고, 소매 끝, 머메이드 끝은 그냥 쭉 따라서 오버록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요거 이제 밑단 옆선 할 때 시보리, 손목 시보리 바로 거기서 같이 오버록 해버리시고요. 제일 밑단 치마 폭 부분, 치마 부분의 밑단도 겉면에서 오버록을 하십니다. 오버록을 해서 바로 밑단 작업을 하실 수 있게 준비를 하십니다. 너치 좀 맞춰 주시고요.
그 다음 여기 머메이드 지점 여기 딱 맞춰서 핀 꽂아주시고, 그럼 중간에 너치 하나 있었습니다. 주머니 잡으면 주머니 부분이 된다. 머메이드까지는 시침한다. 네, 그래서 오버록 하십니다. 오버록 하실 때 손목 시보리, 요 시보리가 좀 길어요. 겨울용 스타일이라서 작은 폭들은 큰 문제가 없는데 큰 폭에서는 시보리 한 폭에 이거 카라선하고 시보리하고가 다 안 나오더라고요. 저는 안 나와서 지금 어거지로 좀 많이 작습니다. 한 2cm, 3cm 가량이 작아서. 근데 또 요 색이 없어요. 제가 이 오렌지에다가 이 초록 시보리를 한 이런 과감한 선택을 한 이유는 대장장이 집에 무슨 칼이 없다고, 아 정말 이 색상 맞는 시보리가 없어서 어중간하게 안 맞는 걸 할 것 같으면 이렇게 차라리 보색이 낫겠다. 그래서 이렇게 눈에 확 띄는 보색으로 했습니다. 어중간한 것보다는 반대가 낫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 이것도 또 그래 많지가 않더라고요. 그렇게 많이 사놓은 시보리 원단들은 왜 그래 짝지가 안 되고, 단추도 쓸라 하면 없고 굴러다니는 건 많고 지퍼도 그렇고요. 그래서 부자재 맨날 사고 원단도 맨날 사고, 근데 쓸라 하면 쓸 건 없고, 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옆선하고 여기 소매까지 달고 밑단은 바로 오버록 한다. 그래서 단을 올려서 접어 주십니다.
옆선까지 다 잇고 밑단을 오버록해서 2cm로 접어줬습니다. 자, 그랬더니 여기가 머메이드 부분이 다 연결이 되니까 원통형이 되죠. 그래서 곡선이 심한 밑단이 됩니다. 오버록을 했기 때문에 끝선은 뭐 깔끔하게 되지만 얘를 둥글게 이제 재봉을 해줘야 되는 문제점이 있죠. 시접에 다림질을 해서 올릴 때 시접 부분에 비침이 없는 원단이라면 딱풀을 이용해서 이렇게 시접 부분을 칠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리시면 고정이 되죠. 얘가 이제 시침핀의 역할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시침핀을 일일이 꼽지 않고 내지는 뭐 다른 활동을 하지 않아도 그냥 다림질만으로도 모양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선을 따라서 다림질한 선을 따라서 재봉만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만약에 요거에다가 딱풀을 하지 않을 경우에는 시침핀을 꼽든지 이렇게 표시를 자기 포인트 부분에 표시를 여러 군데 하셔서 어긋나지 않도록 해주시면 되거든요. 양면 접착 물에 녹는 심지 그런 거 이용하셔도 되고, 양면 테이프 물에 녹는 거 그런 걸 이용하셔서 고정해 주셔도 되시겠습니다. 근데 쉽게 아무나 가지고 있는 건 딱풀이니까 집에 딱풀 쯤은 있을 거니까 다른 게 없어도. 그래서 이렇게 해서 머메이드를 완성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이 딱풀 붙이는 거는 일반 면으로 하는 그 치맛단 그런 데도 다 쓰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둥근 치마선 부분도 문제없다. 다림질을 하지 않고는 조금 힘듭니다. 이쪽 원단을 살짝 밀당을 해가면서 조절을 하십니다. 요 끝에 가면 먼저 했던 오버록선을 안으로 집어넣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둥근 밑단도 편안하게 작업하실 수 있고, 자, 모든 바늘이 지나갔던 자리는 모두 다 다려줘야 된다라는 거 아시죠? 그래서 방금 재봉한 요 밑단도 싹 스팀으로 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완성작으로 보겠습니다.